안녕하세요. 양띠 여러분, 평화로운 초원을 지키며 안정을 추구하는 당신들의 인생이 왜 이렇게 평온 속에 숨겨진 변화의 균열에 흔들리곤 할까요? 전쟁의 혼란 속에서 문화를 지킨 현인부터 아이엠에프 위기에서 재기한 예술 지도자들까지 오늘 그 숨겨진 사주 비밀을 완벽히 풀어드릴게요. 명리학 풍수, 재물운 실전 팁으로 평생 운세를 뒤집을 가이드를 드려요. 이 영상 보시면서 공감 가는 부분 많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양띠 에피소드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복을 함께 누릴 수 있게요. 안녕하세요. 사주와 운세의 신비로운 세계를 함께 탐험하며 삶의 지혜를 나누는 대운명리 채널입니다. 자, 양의 부드러운 걸음처럼 시작해볼까요? 양띠는 십이지 중 여덟 번째에 자리한 미시의 상징으로 초원의 수호자처럼 온화하고 안정적인 기운을 품고 있죠. 여름의 끝자락 토 에너지가 주를 이루며 평화와 축적의 원동력이 되어, 하지만 이 따뜻한 힘은 때로는 우유부단함과 변화, 피로로 변해 인생의 초원에서 스스로를 갇히게 하곤 합니다. 명리학적으로는 천간과 지지의 조합이 사주의 세밀한 색채를 더하고, 풍수적으로는 집안의 남서쪽 방향을 강화하면 재물운이 안정되며, 재물운은 평화와 타이밍의 절묘한 춤으로 꽃피워요. 양띠는 단순한 동물 상징이 아니에요. 고대 중국의 신화에서 양은 풍요의 수호자로 초원의 번영을 상징하며, 한국 민간 신앙에서도 양은 가족의 화합부적으로 쓰였어요. 역사적으로 봐도 양띠 인물들은 온화로 시대를 지켰어요. 예를 들어 김구 천팔백칠십육 년 병인년 호랑이 아니 천구백십칠 년 정추, 소 양띠 천구백삼십일 년 신미년생 박인환 시인처럼 문학으로 민족 영혼을 지켰고, 현대 한국에서는 강수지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처럼 드라마의 여왕으로 가족 이야기를 그려냈죠. 또 김주혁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쥐 아니 천구백사십삼 년 계미년생 김주혁 배우처럼 따뜻한 연기로 세대를 감동시킨 사례가 쏟아져요. 이 띠의 본질은 온화한 평화 안정 초원을 지키며 번영을 쌓는 그 부드러움이에요. 하지만 이 에너지가 과도하면 양굴처럼 스스로를 숨기는 위험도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스크립트에서는 양띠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실전 팁을 듬뿍 담았어요. 특히 우리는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오 년 사이에 태어나신 양띠를 중점으로 다룰 거예요. 이 기간은 한국의 일제강점 전쟁, 산업화 아이엠에프 위기라는 격동의 시대예요. 천구백삼십일 년 신미년, 천구백사십삼 년 계미년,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세 세대로 나누어 각 년생의 명리학적 분석, 풍수 배치 팁, 재물운 타이밍을 세밀하게 풀어보겠어요. 명리학은 사주의 뼈대를, 풍수는 살을, 재물운은 피를 불어넣는 도구죠. 예를 들어 양띠의 토기운이 과다하면 수나 화로 균형을 맞춰야 해요. 이 스크립트는 에이아이 성우가 천천히 여유롭게 읽어드릴 테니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며 편안히 들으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양처럼 평화롭게 복을 쌓는 그날이 오길 빕니다. 자, 이제 양띠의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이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고 어떤 빛을 비추는지 함께 따라가 보아요. 양띠의 본격적인 여정으로 들어가요. 각 년생의 사주를 하나씩 뜯어보며 평생의 패턴을 그려보죠. 먼저 천구백삼십일 년 신미년생 양띠부터 시작할게요. 만 구십오 세가 되신 이 세대는 일제강점기의 압박 속에서 태어나 문화의 수호자 디엔에이를 이어받으셨어요. 명리학적으로 신미년은 천간신해금 기운이 지지 위에 토를 생하는 상생관계예요. 이는 강철이 땅을 지키는 듯한 에너지로 온화한 안정과 지혜력이 강점토의 무거움이 억눌려 내적 동요와 우유부단의 충돌이 잦아요. 풍수적으로는 남서쪽 금의 방향을 청소하고 은색토 장식을 두면 상생을 강화해 안정된 기운을 불러일으켜요. 재물운은 중년의 큰 축적 후에 말년의 온화한 유산으로 흘러가니 평화와 후배 돌봄이 황금 열쇠예요. 이 사주는 초원의 양처럼 따뜻하게 자산을 쌓아가는 타입으로 천구백삼십일 년생의 젊음은 일제의 상처로 생존 모드였을 거예요. 이십에서 삼십 대의 문학이나 교육 현장에서 위험을 무릅쓰며 뼈를 깎았죠. 금기운의 지혜로 관계를 맺고 가족을 이끌었지만 천구백사십 년대 광복처럼 정치 문화 위기에서 금생토의 과중으로 사업이 지체됐을 수 있어요. 실제 역사적 사례로 비슷한 사주를 가진 박인환 천구백삼십일 년생처럼 시로 민족 영혼을 지켰으나 천구백오십 년대 분단 체제에서 표현 자유를 억압받은 이야기들이 많아요. 건강운으로는 폐금과 비장토의 불균형으로 호흡기나 소화 증상이 주의 매일 따뜻한 죽 한 그릇과 은색 산책으로 보강하세요. 인간관계는 온화심이 강해 이웃의 화합자 역할을 했지만 사십 대의 자녀와의 세대 갈등으로 스트레스가 쌓았을 테죠. 풍수 팁 집안 현관에 은색양 문양과 토 장식을 매달아 재물의 문을 열고 침실 남서쪽에 작은 화분을 두면 토기운이 안정돼 건강이 좋아져요. 재물운을 더 깊게 파보자면 신금은 보석금으로 은은한 기반 자산을 다루는 타입이에요. 삼십 대까지는 미토의 평화 욕구로 돈이 부드럽게 모이지만 오십 대 대운 변화로 꽃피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처럼 토가 금을 생하는 해에 문서운 계약 상속이 피어나 교육이나 문화, 매매로 사억 이상 수익 사례가 쏟아질 거예요. 풍수적으로 남북쪽 토, 금 조화에 은색 토 상자를 놓고 매일 감사 명상을 하면 에너지가 순환돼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칠에서 구월은 지출 피크지만 하반기 오월부터 귀인운이 들어 옛 동지로부터 투자 기회가 올 수 있어요. 말년 팔십 대 초반은 온화한 수확의 계절. 자손의 예술 성공이 부모의 노고를 갚아주며 구십 대에는 은퇴 독서 생활로 풍요를 누리세요. 실제 사례 천구백삼십일 년생 한 분이 이천이십사 년 말 가족 상속으로 십일억 원을 물려받아 지역문화센터 후원 활동을 시작했어요. 이 에너지를 다스리면 양의 털이 재물을 감싸는 무기가 돼요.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화가금을 극하지만 토의 보호로 문화 투자 시기. 예를 들어 예술교육 관련 펀드에 눈을 돌리면 장기 수익이 기대돼요. 신미년생의 평생 패턴은 초원의 풀처럼 보이지 않게 깊이 뿌리내리는 복. 젊음의 동요가 말년의 열매를 키우는 원동력이죠. 풍수 추가 팁으로 집안 서랍의 양 모양 부적을 숨겨두면 온화한 기회가 불려요. 건강관리로는 매주 한의원 방문으로 토기운 균형을 맞추고 인간관계에서는 말띠나 개띠 친구를 가까이 두면 귀인운이 배가 됩니다. 이 세대의 양띠는 문화의 수호자, 이제는 그 평화로 후세를 비추는 초원이 되세요. 이 흐름을 이어 다음으로 천구백사십삼 년 계미년생 양띠예요. 만 팔십삼 세가 되신 전쟁세대로 경제기적의 물결을 타며 안정의 달인으로 우뚝 서셨어요. 명리학적으로 계미년은 계수기운이 미토를 생하는 상생이에요. 강물이 땅을 적시는 듯한 에너지로 부드러운 안정과 적응력이 뛰어나지만 수의 습기로 스트레스의 안개가 칠 수 있어요. 풍수로는 남서쪽 수 방향에 블루토 장식을 배치하면 흐름이 부드러워지고 재물운이 안정되어 이 사주는 교육이나 가족 분야에서 빛나 천구백오십 년대 교사 가정생활에서 안착했으나 천구백육십 년대 오십육 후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엠에프로 재물 타격을 입었을 거예요. 천구백사십삼 년생의 청춘은 전쟁 후 열정으로 가득했어요. 이십 대의 학교나 직장 입사로 기반을 다졌지만 삼십 대 결혼 후 가족 부양으로 어깨가 무거웠죠. 수생토의 조화로 건강운은 양호하나 신장수 피로로 오십 대 중반 불면 소화가 주의 요가나 해초죽으로 관리하세요. 인간관계는 안정의 달인 동료 모임에서 귀인이 나오지만 사십 대 상사와의 마찰로 이직이 잦아요. 풍수팁 사무실 남서쪽에 돈나무를 심어 금전 유입을 촉진하고 주방의 블루그릇으로 수기운을 강화하면 가정 화목이 돼요. 재물운은 중년 피크 계수의 부드러움으로 가족 투자에서 대박날 수 있지만 이천팔 년 글로벌 위기처럼 과투자로 고배 마신 경우가 흔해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토생수로 하반기 사업 재개운이 터져 시월부터 계약서 사인이 잇따를 거예요. 실제 사례 비슷한 사주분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교육 컨설팅 딜로 육억 원 매출을 올렸어요. 말년 칠십 대 후반은 안정평화기 자녀가족 투자 횟수로 복이 돌아오고 팔십 대 취미 그림으로 삶을 채우세요. 이띠의 물결을 타면 양이 초원을 걷는 듯한 자유가 찾아와요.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화극수이지만 토의 보호로 문화 콘텐츠 투자 시기. 예를 들어 K교육 관련 주식에 관심 가져보세요. 계미년생의 평생 패턴은 땅의 연결망처럼 보이지 않게 네트워크를 쌓아가는 복. 젊음의 도전이 말년의 안식을 부르는 원동력이죠. 풍수 추가 팁으로 지방 캐비닛에 블루토. 지갑을 숨겨두면 재물운이 스며들어요. 건강관리로는 매월 신장 검진으로 수기운 균형을 맞추고 인간관계에서는 말띠나 돼지띠 파트너를 가까이 두면 안정된 귀인운이 되어 이 세대 양띠는 기적의 안정자. 이제는 그 온화로 세대를 잇는 초원이 되세요. 실제로 김주혁처럼 따뜻한 연기로 세대를 감동시킨 사례가 이띠의 잠재력을 증명하죠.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생 양띠로 넘어가요. 만 칠십일 세가 되신 산업화 세대로 평화로운 기회주의자 디엔에이를 가졌어요. 명리학적으로 을미년은 을목과 미토의 상생과다로 풀의 평화 양처럼 야망 크지만 피로 누적되어 풍수로는 남서쪽 목 방향의 녹색 토장식으로 균형 맞추고 재물은 폭발을 유도해요. 드라마 문화 분야 강자 천구백칠십 년대 직장 열풍 타셨으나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엠에프로 좌절 맛보셨어요. 천구백오십오 년생의 이십에서 삼십 대는 변화무쌍 문화붐으로 방송 제작이나 프리랜서로 날렸지만 결혼 후 안정추구로 갈등했죠. 목생토 가다로간 비장 건강주의 채식 명상으로 보완하세요. 인간관계는 소셜 네트워킹으로 귀인 모으기 유리하나 우유부단으로 파트너 잃기 쉬워요. 풍수 팁 서재 남서쪽 창문 열고 책 쌓아 지적 재물 모으고 욕실에 토양 타일로 토기운 더하면 안정돼요. 재물운은 사십 대 대박 을목의 성장력으로 드라마 벤처에서 구억대 수익 가능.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토극목이지만 일월부터 귀인운 터져 파트너십 성공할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화생토로 주식투자 절정 사례 강수지 천구백오십오 년생처럼 드라마 제국 세운 여왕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딜 이십오억 원. 말년 육십 대 후반 풍요 정점 자녀 독립 후 자선으로 업보 풀어요. 이 에너지를 다스리면 양의 발굽이 세상을 밟는 혁신이 되어 을미년생의 평생 패턴은 풀의 파도처럼 유동적으로 기회를 잡아가는 복.
젊음의 동요가 말년의 평화를 키우는 원동력이죠. 풍수 추가 팁으로 집안 서랍에 녹색토 스톤을 숨겨두면 온화한 영감이 솟아요. 건강관리로는 매일 산책 칠 시간으로 토기운 균형을 맞추고 인간관계에서는 용띠나 개띠, 동지를 가까이 두면 화합된 귀인운이 되어 이 세대의 양띠는 문화의 수호자. 이제는 그 안정으로 미래를 지키세요. 실제로 강수지처럼 가족 드라마로 세상을 감동시킨 사례가 이 띠의 매력을 증명하죠. 새년생의 사주를 아우르며 양띠의 공통 약점과 전환의 열쇠를 찾아보죠. 양띠는 미의 여름 기운으로 새로운 평화의 상징이지만 과도한 토가수나 화로 제어되지 않으면 황무지처럼 자멸 위험이 있어요. 명리학적으로 강년생의 상극 상생 패턴을 보면 천구백삼십일 년 금생토의 온화 동요, 천구백사십삼 년 수생토의 부드러운 안개, 천구백오십오 년 목생토의 피로, 이 모든 게 안정의 문턱에서 드러나요. 풍수적으로는 집 전체를 청소하며 남서 균형을 맞추면 재물운의 블록이 풀려요. 예를 들어 거실 중앙에 황토 러그를 깔아 토기운으로 안정을 더하면 가족 화목과 금전 유입이 동시에 와요. 전환의 핵심은 평화예요. 젊음의 우유부단이 중년의 고비를 만들었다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토의 안정에너지로 재탄생의 기회예요. 천구백삼십일 년생에게는 말년 상속운, 천구백사십삼 년생에게 교육재기, 천구백오십오 년생에게 드라마 대박. 이 흐름을 타려면 먼저 건강부터 챙기세요. 양띠의 공통 건강 약점은 비장 신장 피로로 매일 십 분 명상과 따뜻한 죽으로 토기운을 순환시키면 예방돼요. 인간관계에서도 전환. 평화를 연결해서 공감으로 바꾸면 자녀 배우자와의 불화가 풀려 귀인 네트워크가 확장되어 재물운 전환 팁으로는 온화한 습관. 매일 저축앱에 일만 원 넣고 풍수재물각 남서의 토지가 두기. 실제 사례 양띠 한 분이 이천이십사 년 말 이 습관으로 문화 사억 원 수익 봤어요. 더 나아가 시대적 전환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에이아이 드라마 붐이 양띠의 안정을 자극할 거예요. 천구백삼십일 년생은 후배 자문으로 명예복, 천구백오십오 년생은 디지털 문화로 재물 폭발하지만 주의 시월 지출 피크와 유월 감정 기복 이 시기엔 조상 제사나 사찰 방문으로 업보를 씻으세요. 풍수적으로 현관에 양부적 걸면 아군을 막고 재물운으로는 토기운 강한 사월에 부동산 계약하세요. 이 전환의 물꼬를 트면 양띠의 삶이 여름비처럼 싱그러운 초원으로 변해요. 마침내 양띠의 여정이 초원의 노을처럼 온화하게 마무리되는 이 순간, 우리는 배운 걸 되새기며 평생의 축복을 빌어요. 새년생을 통틀어 양띠는 평화와 극의 삶을 사는 띠지만 그 끝은 항상 빛이에요. 명리학의 상생상극을 다스리고 풍수의 방향을 활용하며 재물운의 타이밍을 잡으면 인생은 양의 걸음처럼 부드럽게 새겨져요. 천구백삼십일 년생의 온화한 수확, 천구백사십삼 년생의 안정, 평화기, 천구백오십오 년생의 문화 대박. 이 모든 게 안정의 열매죠. 공통조언 매년 여름에 남서 산책으로 토기운 충전, 매월 중순에 감사일기 쓰기로 마음 정화. 매일 저녁 가족 대화로 관계 다지기. 건강은 백세 시대의 기반, 재물은 자유의 날개예요. 이 스크립트가 여러분의 인생 나침반이 되길 바래요. 양띠의 온화함이 세상을 바꾸듯 작은 안정이 큰 복을 부르죠. 그동안의 고난, 눈물 어린 초원들 이제는 보상받을 때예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말년까지 평안과 번영이 함께하길 빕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공유 부탁드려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어 양처럼 온화히 나아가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